네, 안녕하세요. 멘탈리스트 최현우입니다. 멘탈리즘이란 사람의 마음을 연구하는 심리학과 최면, 독심술, 말하기 트릭 등을 이용하여 사람의 마음을 읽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멘탈리스트는 이러한 방법을 활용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는 사람입니다. 멘탈리스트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이 아니며 누구나 꾸준히 연습하면 여러분도 멘탈리스트가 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는다는 것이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초능력의 영역이라 오해하는 사람도 많지만 멘탈리즘은 결코 초능력이 아닙니다. 멘탈리즘은 과학, 심리학, 테크닉 등을 이용하여 영적 능력과 초능력이라고 불리는 초현실적 현상을 재현해 보이는 퍼포먼스의 총칭으로 해외에서는 일상용어로도 사용되고 있는 지극히 일반적인 언어입니다. 여러분에게 저 최현우가 멘탈리즘과 그리고 멘탈리즘을 어떠한 방법으로 마술에 적용하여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심리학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노하우를 논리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싶다면 인간의 특성을 이용하는 멘탈리즘을 반드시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상대의 마음을 읽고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상대방과의 관계를 통해 환심을 얻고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와 함께 진심을 어떻게 전달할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편으로 만들지, 멘탈리스트 최현우의 비즈니스 심리 쇼를 통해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